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관련해서 재밌는 발언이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어제 페이스북에 대장동 개발 의혹과 관련해서 천화동인 일 호 소유자 소위 그분이 정진상 김용이라는 것은 검찰의 황당한 주장이고 녹취록상 그분은 유동규가 명백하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밝혔습니다. 비록 녹취록상이라는 단서를 달았지만 어찌되었든 어, 어, 그분이라는 것은 어, 유동규라는 것이죠. 근데 어, 유동규라는 사람이 그동안에 보여준 행태라든가 여러 가지 사정을 보면은 참 어, 그렇게 보기 어려운 측면이 많이 있죠. 유동규는 음, 자신이 이번에 구속 어, 만기로 풀려나가지고 어, 자신의 재산이 삼천만 원밖에 없다. 어, 김용이라든가 정진상은 아파트 이렇게 에, 에, 빚도 안 내고 이제 샀는데 자신은 재산이 삼천만 원밖에 없고 부채가 칠천만 원이다. 순재산이 마이너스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신의 신세를 비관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어, 변호사를 선임할 충분한 자력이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데서 이제 변호사가 와서 어, 자기를 도와주기는 않고 이제 다른 데만 신경을 썼다. 그래서 가짜 변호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신이 필요한데 변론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정을 엿보기 위해서 이제 들어온 변호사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어떤 다른 어? 실제 선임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한다. 그래서 가짜 변호사 얘기를 했었습니다. 에, 그러한 사정이 있는데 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김용 관련해서라 이런 사람을 보더라도 유종, 유동규는 하나의 돈의 전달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도시 성남 도개공에 이제 근무를 했었던 것이고, 그 김용이라든가 정진상은 이제 시청이라든가 시의원 이렇게 근무를 했던 것인데, 여러 가지 사정을, 이러한 사정을 보면은 유동규란 사람은 어떤 실권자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위 그분이라는 그 표현, 대장동 음, 천화동인 일 호 소유자 그분이라는 표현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숨기고 싶은 사람, 높은 지위에 있는데 숨기고 싶은 사람, 언급을 좀 꺼려야 되는, 직접적인 언급을 삼가야 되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사람을 가리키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뭐 대통령을 얘기할 때도 뭐 청와대에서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청와대로 하면 이제 대통령하고 그 비서실이겠죠. 그런데 뭐 비서실에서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을 완고하게 표현하는 것을 가지고 청와대에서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한국의 어감상 그분이라 하면 높은 지위라든가 여러 가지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을 대놓고 지적하기 어렵고, 그러한 <clears throat> 상태에서 이제 그분을 표현, 그 사람을 표현할 때 이제 그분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유동규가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 거기에 직무대리인가요? 그것을 하는 걸 가지고 그분이다 그렇게까지 표현할 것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재명 시장이 유동규는 측근이 아니다. 정진상이나 김용 정도는 돼야 측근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유동규란 사람이 이제 어떤 그분이라고 호칭을 받을 만한 어떤 숨김과 어떤 존중을 받을 만한 그러한 위치에 있었느냐 이렇게 생각해 볼 때 그렇게 보기 어렵다 이것입니다. 이것은 뭐 하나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어, <clears throat> 증거를 가지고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한국 어법상의 표현과 한국어 어떤 표현과 느낌, 그리고 이제 그간의 언행에 비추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간의 언행이라든가 한국어 사용법에 보면 유동규란 사람은 비록 녹취록 상으로나마 그분으로 칭, 지칭될 만한 그러한 위치나 상황에 있지는 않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참 웃기는 얘기가 그렇게 뭐 링크를 달아가지고 유동규가 녹취록상 그 천화동인 일 호의 실소유자 그분이다, 이렇게 녹취록상이라는 단서를 달았지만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있었느냐. 그간에 유동규의 언행을, 행적을 보면 도저히 이제 실소유자라고는 볼 수 없는 그러한 행태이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이재명 대표의 어떤 링크 이런 것들이, 그리고 어, 페이스북의 어떤 발언이 어떤 설득력을 가질 수 있겠느냐, 이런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고 별로 득점이 안 되는 그러한 얘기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또 케이비에스에서 단독을 하나 참 희한한 것을 안 했는데, 예, 남욱의 옥중 인터뷰가 이제 보도로 나왔습니다. 이 남욱이 이제 구속이 되어 있는데 유치장에, 유치장이 아니죠. 어, 교도소, 구치소에 구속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옥중 인터뷰를 했을까? 이제 <clears throat> 사실은 어, 뭐 기자가 면담의 대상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족이나 그런 사람들은 이제 면회를 할 수 있지만 그 시간이 몇 오 분인가 이렇게 밖에 안 되죠, 사실은. 아, 그렇게 안 되는 것이고, 뭐 변호사는 시간 제한 없이 이제 가서 음, 따로 변호사 접견실에서 이제 면담을 할 수 있는데, 기자가 어떻게 옥중 인터뷰를 했는지, 이, 뭐 서신으로 했는지, 면, 직접 면담으로 했는지 이, 알기는 어렵지만 참 희한한 일이다, 이렇게 우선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 남욱은 이제 변호사인데 참 일반 변호사하고는 많이 다르고, 이런 변호사, 변론, 변호 업무보다는 어떤 이제 여러 가지 대외 활동으로 해서 이제 많은 돈을 벌고 그랬던 것으로 보이고, 일반 변호사하고는 활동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참 요새 어려운 변호사 업계에 참 타당한 방향인지 참 하나의 돌출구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참. 그래서 남욱이 하는 얘기가 김만배 씨가 돈을 주지 않자 김용 부원장 측에서 남욱 자신에게 경선자금 명목에 돈을 요구했다, 이렇게 된 것이죠. 김만배 씨가 돈을 주지 않자. 김만배가 돈을 안 준 것에 대해서 정진현, 정신, 정진상 실장이 참 황당하다 이런 발언을 했다는 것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김만배 씨가 돈을 주지 않자 김용 부원장 측에서 자신에게 경선 자금 명목에 돈을 요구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남 변호사의 얘기를 보더라도 사실은 이제 유, 유동규 이 사람이 이제 천하, 천화동인 일 호의 어떤 어, 실소유자다, 이런 것은 좀 빈떡 안 맞는 얘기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되었든 어, 이 남 변호사는 지난해 이월 김용 부원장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로부터 약속받았던 대, 대장동 배당금을 받지 못하자 대신 자신에게 돈을 받아갔다, 이렇게 에, 에, 그러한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남 변호사는 유동규 전 성남도개공 본부장이 자신을 찾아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 김용 부원장에게 위험한 돈 쓰지 말라고 했다. 남욱에게 부탁하겠다 했으니 내 얼굴을 봐서 돈을 해달라. 아, 액수는 이십억 원이었고 용도는 경선자금으로 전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남 변호사는 이십억 원은 어려울 것 같지만 도와주겠다, 이렇게 답변했다는 것이죠. 에... 결국에는 이제 남욱 변호사의 이런 옥중 인터뷰를 보더라도 <clears throat> 어, 유동규가 이제 뭐 녹취록 상이든 아니든 어떤 에? 대장동 <clears throat> 음, 천화동인 일 호의 실소유자다, 에? 소유 지분권자다, 이렇게 보는 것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거의 이제 <clears throat> 대장동 수사로 이제 거의 이제 곧 정진상 실장에 대해서도 이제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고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고 이렇게 되어 막바지로 <clears throat> 치닫는 그러한 느낌입니다. 곧 이제 대장동 어, 그분이 누군지 이러한 것도 이제 밝혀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유동규가 녹취록상 실 그분이다 이렇게 발언한 이재명 대표의 발언은 녹취록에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또 다른 정황이 많아서 현실하고는 너무나 맞지 않는 그러한 얘기고 별로 효과도 없는 그런 발언이 아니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